호호호호호. 음, 자, 낚시해야지. 이렇게 잘라주고 빼고, 자, 여기다가 치즈 미끼를 달고, 얍, 간다. 잡히겠지. 음, 음, 음. 어이, 뭐야? 어이, 뭐야, 안 잡히네? 한 번 더 해봐야지. 잡히겠지 뭐. 음, 음, 음. 어, 뭐야? 안 잡히네? 어이, 짜증나. 하, 두 번째는 고기. 헤헤헤. 하하하, 해보자. 얍. 헤헤헤. 되겠지? 잡혔겠지? 잡혔겠지? <laughs> 어, 뭐야? 실패야? 그 다음은 달콤한 케이크로 해보자. 얍. 또 안 잡히네. 에이, 짜증나. 어떡하지, 이제? 이제 여기 아무도 없는 건가? 어? 에이, 여기 톱 있긴 하네. 이걸로 해봐야지. 어, 뭐야? 잡혔나? <laughs> 잡혔나봐, 상궁이가! <laughs> 아, 뭐야, 끊어졌네? 이런. 어? 뭐야? 어, 뭐 하는 거지, 지금? 이런. 아!